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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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 우리 멋진 감성으로 돌아온 우리 템페스트인데요.
안녕하세요.
우선 단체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스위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입니다.
자, 제 옆에 계신 태래 씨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템페스트 막내 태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의 형섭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템페스트 메인 댄서 리드 보컬 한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의 리더 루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쉬 그레이로 돌아온 템페스트 메인 보컬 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애쉬 그레이,
네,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의 다크호스 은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다크호스 은찬 씨까지 우리 멤버분들 잘 지내셨죠?
네.
네, 지난 미니 육 집 발매 이후 약 칠 개월 만에 미니 칠 집 As I Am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컴백 소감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우리 루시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의 리더 루이입니다. 저희가 벌써 데뷔한 지가 사 년 차가 되었는데요. 어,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저희가 느꼈던 고민, 그리고 내면의 두려움, 불안 등을 다양한 감정을 통해 성장하고 나아가는 저희들의 이야기를 이번 앨범에 담고 싶었고요. 또 진짜 나를 찾아가는 여정과 또 저희가 울고 웃으며 버텨온 시간들, 감정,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를 이번 앨범에 솔직하게 담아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또 용기와 위로까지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쭉 보는데 멤버분들의 스타일, 비주얼적인 변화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오늘 또 공개된 컨셉 포토뿐만 아니라 멤버분들의 모습에서 굉장히 차분함이 느껴지는데요. 태래 씨, 이번 네. 앨범 비주얼 컨셉과 새로운 스타일 변화에 대해서 직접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의 막내 태래입니다. 어, 템페스트 하면은 또 에너제틱한 청량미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어, 기존에 저희가 스포티하면서 어, 밝은 청춘 에너지가 느껴진 스타일이었다면 이번엔 고급스러우면서 감성적인 무드와 절제적인 카리스마로 어, 느낄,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부분을 신경 썼습니다. 그리고 컨셉 포토에서도 몽환적이면서 빈티지한 감성을 녹여냈는데요. 이번, 이번 앨범을 통해 템페스트의 매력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소년에서 멋있는 남자가 되어 돌아온 템페스트의 훈훈한 비주얼, 우리 포토타임부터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포토타임은요, 단체 촬영 후에 개인 촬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마이크 받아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우리 멋진 남자로 돌아온 절제된 카리스마로 돌아온 템페스트입니다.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네, 먼저 우리 정면 바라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면, 우리 손인사 한번 통일해 볼까요? 우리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정면 앞쪽, 정면 뒤쪽 골고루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계속해서 정면 보시면서 우리 카리스마 눈빛 한번 볼까요? 네, 좋습니다. 각자 준비한 포즈와 함께 카리스마 눈빛 한번 날려주시고요. 네, 우리 에스아이엠의 분위기가 잘 드러납니다. 우리 이번엔 마지막으로 한번 웃어볼까요? 한번 스마일. 좋습니다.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 웃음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템페스트 공식 포즈까지 한번 가져볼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이번엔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먼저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육인 육색 매력이 드러나는 완성형 비주얼 그룹 템페스트입니다. 네, 이번에도 에스아이엠 우리 또 분위기가 드러나는 눈빛 한번 보여주시고요. 네, 왼쪽입니다. 네, 이번에도 미소 한번 날려주시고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템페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릴게요. 아, 우리 프로페셔널한 면모가 느껴지죠? 이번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도 절제된 카리스마 눈빛 한번 날려주시고요. 네, 미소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템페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네, 다채로운 음악 스펙트럼을 선보일 전망이라고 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은찬 씨 남아주시고요. 은찬 씨를 제외한 나머지 멤버분들은 잠시 퇴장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은찬 씨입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먼저 손인사 부탁드릴게요. 우리 훈한, 훈훈한 비주얼과 국보급 비율의 소유자, 우리 모델 운동선수급 피지컬을 소유한 멤버 은찬 씨입니다. 네, 이번 앨범에 맞는 카리스마 눈빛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네, 멋있는 포즈로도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 한번 웃어주실까요? 우리 정면입니다. 정면. 은혜롭고 찬란한 비주얼에 뛰어난 운동 실력, 매력적인 음색, 착한 마음씨까지. 네, 정면입니다. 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이번 추석 아육대 남자 육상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죠. 피지컬 돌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네, 이번 앨범에 맞는 카리스마 눈빛 한번 날려주시고요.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좋습니다. 미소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앨범에 맞는 또 카리스마 눈빛, 절제된 눈빛 한번 날려주시고요. 포즈는 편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좋습니다. 미소도 한번 띄워주시고요. 아, 너무 부러운 피지컬을 소유한 은찬 씨입니다. 미소도 한번 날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은찬 씨의 포토타임이었고요. 네, 우리 대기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혁 씨 모셔보겠습니다. 신이, 내, 신이 내려준 목소리, 템페스트의 메인 보컬 혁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먼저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청순하고 멋진 비주얼에 고막을 녹이는 꿀 보이스까지 갖고 있는 혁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네, 또 이번 앨범에 맞는 또 카리스마 눈빛 한번 날려주시고요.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좋습니다. 한번 미소도 날려주시고요. 네, 별명이 명창 강아지입니다. 믿고 듣고 보는 혁씨. 감사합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또 이번 앨범에 꼭 맞는 절제된 카리스마 눈빛 감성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어, 가을과 초겨울에 딱 맞는 감성입니다. 네, 미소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좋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우리 늘 완벽 라이브로 항상 믿고 듣는 보컬 실력을 지닌 멤버입니다. 네, 카리스마 눈빛 한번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미소도 날려주세요. 네, 혁 씨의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음 멤버 루시 모셔보겠습니다. 카리스마와 servant 리더십으로 팀을 성장시키는 템페스트의 리더 루시입니다. 정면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루시는 늘 선한 인품과 성실함, 책임감으로 리더가 갖춰야 할 모든 덕목을 지닌 멤버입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또 이번 앨범과 꼭 맞는 카리스마 눈빛 한번 볼까요? 네, 절제된 감성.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웃어주실까요? 바른 마음으로 바른 길을 간다. 우리 루시의 좌우명인데요. 바르고 착한 성품이 느껴집니다. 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춤, 노래, 랩, 작사, 작곡 완벽한 올라운더 루시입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고요. 또 이번 앨범과 꼭 맞는 눈빛 한번 날려주세요. 좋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밝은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도 이번 앨범과 꼭 맞는 카리스마 가득한 눈빛, 절제된 눈빛 부탁드리고요. 우리 완벽한 리더 루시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미소 한번 날려주세요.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루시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템페스트의 밝은 햇살 한빈 씨 모셔보겠습니다. 아이바라기 한빈 씨입니다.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한빈 씨. 한빈 씨가 가진 수많은 매력들 중에 저는 단연 미소를 너무 예쁜 매력으로 뽑고 싶은데요. 미소 한번 날려주실까요? 좋습니다. 아, 활짝 웃는 저 미소 탐나요? 네, 또 이번 앨범의 분위기와 맞는 카리스마 눈빛도 한번 한빈 씨에게 부탁드릴게요. 어, 우리 백팔십 도 달라진 카리스마가 느껴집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좋습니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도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이어서 또 눈빛 한번 날려주시고요. 카리스마 눈빛, 절제된 눈빛, 우수에 찬 눈빛입니다. 한 분 한 분 네, 눈 맞춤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밝은 미소 한번 볼까요? 네, 여러 가지 포즈로 인사드려도 됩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좋습니다. 이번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좋아요. 다음으로는 카리스마 눈빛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섬세한 춤선, 완벽한 무대 매너로 퍼포먼스 귀재라 불리는 한빈 씨, 이번 무대도 기대할게요. 마지막으로 미소 한번 볼까요?
네, 한빈 씨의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요, 형섭 씨 모셔보겠습니다. 귀여운 아기 토끼였던 형섭 씨가 이제는 아이들을 지키는 멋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우리 잘생쁨의 대명사답게 조각 같은 외모와 뚜렷한 이목구비의 소유자입니다. 정면입니다. 네, 계속해서 카리스마 눈빛 한번 보여주시고요. 이번 컨셉과 맞는 카리스마 가득한 눈빛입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소 한번 날려주세요. 여러 가지 포즈로 인사드려도 됩니다. 네, 성실하고 열정적인 성격으로 완벽한 아이돌 모습의 표본을 보여주고 있죠. 좋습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로 멤버분들과 아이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멤버입니다. 분위기에 맞는, 이번 앨범 분위기에 맞는 카리스마 눈빛 한번 날려주시고요. 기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밝은 미소 가득한 포즈도 한번 볼까요? 아유, 우리 웃는 미소가 너무 보기 좋습니다. 형섭 씨입니다. 좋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소년에서 아티스트로 성장한 형섭 씨의 모습 앞으로 기대 많이 해주세요. 좋습니다. 분위기에 맞는 또 카리스마 눈빛 날려주시고요. 절제된 카리스마입니다. 마지막으로 미소 한번 볼까요? 아, 우리 또 볼하트로 인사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템페스트의 막내 on top, 매력적인 막내 태래 씨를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우리 매력적인 동굴 목소리로 템페스트의 음악 스펙트럼을 넓히는 존재죠. 태래 씨는 늘 유쾌한 성격과 생활 애교로 형들에게, 팬분들에게 사랑받는 멤버입니다. 우리 절제된 카리스마 한번 볼까요? 네, 이번 앨범 컨셉 포토에서도 멋진 상의 탈의 사진으로 반전 매력을 드러냈죠. 네, 미소도 한번 볼까요? 아, 우리 또 화이팅 가득한 포즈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기자님들. 좋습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별처럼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이름의 의미처럼 템페스트에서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태래 씨입니다. 좋습니다. 계속해서 절제된 카리스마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우리 눈빛도 어, 너무 멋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소 한번 볼까요? 네, 하트도 좋습니다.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진심을 담은 멋진 무대 기대할게요. 네, 절제된 카리스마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눈빛을 주목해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밝은 포즈도 한번 볼까요? 아, 우리 막내 온탑의 포즈입니다. 화이팅! 네, 우리 무대 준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